카툰 커피 영상 시작합니다.
야, 그거 거짓말이지? 우리 아빠가 그 건물 그냥 일반 병원이었다던데? 원장 선생님이 몸이 안 좋아지셔서 그만둔 거였다는데. 아니라니까. 거기 정신병원이었대. 거기서 뭐 사람 가지고 실험? 그런 것도 막 하고 그랬대. 거짓말 좀 치지 마. 그런 말 들었다고 겁 안 먹거든. 이 입벌구야. 너 그거 내가 제일 싫어하니까 별명으로 부르지 말랬지. 내가 뭐하러 거짓말하겠어. 진짜를 진짜라고 하지. 누가 그러던데? 할아버지가 말씀해 주셨나? 그랬을걸? 뻥치지 마. 진짜 입만 벌리면 구라네 넌. 니네 할아버지 여기 안 살잖아. 강원도 사신다고 했잖아. 강원도에서 여기서 있었던 일인데 그걸 어떻게 아셔? 아, 몰라 나도. 오래돼서 누가 말해줬는지 몰라. 근데 확실히 봤어. 엊그제 밤에 거기서 직접 귀신 봤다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돼. 언제는 집에서 밤에 밖으로 절대 못 나가게 한다면서 갑자기 혼자 바람 쐬러 밖을 나와? 그러다가 거기서 귀신을 보고 그 늦은 밤에 말해줘도 안 믿으면 뭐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너 그때 가위 눌렸었다는 거 그것도 거짓말이지? 뭐 의자 같은 앉을 수 있는 거 밑에서 자면 안 된다고 하더니 자기도 모르게 소파 밑에서 잠들었다면서 그랬더니 가위에 눌리고 소파에서 귀신이 내려다보고 있었다고? 그건 진짜야. 새벽에 몸이 안 움직여져서 눈만 떴는데 바로 눈이 마주쳤다니까. 아, 또 생각나네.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 다시 떠오르게 만들어. 그 귀신이 어떻게 생겼는데? 말했잖아. 얼굴이 새하얗고 흰자가 없는 눈이었다고. 머리는 엄청 길고. 이것 봐봐. 너 분명 그때는 얼굴에 핏줄이 엄청 많다고 했었거든. 아, 맞다, 맞다. 얼굴이 하얀데 핏줄이 많은 거였어. 진짜 입만 열면 뻥이구나. 맨날 거짓말 치는 애랑은 안 놀아. 뭘 믿을 수가 있어야지. 나랑 제일 친하다는 말도 뻥이지? 거짓말이지? 아니야, 진짜. 제일 친한 사람 네 이름 적었었어. 뻥이지 뭐. 안 봐도 뻔해. 오늘은 또 뭐 볼 건데? 야, 아휴, 됐다 됐어. 나 잘래. 나도 가위나 눌려봤으면 좋겠네. 귀신한테 좀 전해줄래? 나한테도 좀 찾아가 보라고. 아닌데, 진짠데. 뻥쟁이, 질린다 질려.
잠시 후.
아빠 언제 들어와? 나 심심해. 같이 게임하자, 오늘도.
이놈, 아빠가 네 친구야? 방학했으면 밖에 나가서 놀고 해. 한창 친구들이랑 놀 땐데 자꾸 아빠 타령이야. 뭐 아빠는 우리 딸한테 인기 있는 것 같아서 기분 좋지만
요즘 애들 방학 때도 다 학원 다녀. 학원 안 가는 사람 나밖에 없단 말이야.
학원은 나중에 중학교, 아니지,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늦지 않아. 밖에서 뛰어노는 것도 다 공부다. 아니, 민주랑 잘 노는 것 같더니만 걔도 학원 다닌다니?
걔는 학원은 안 가는데 별로 놀기 싫어. 말만 하면 거짓말이라서.
어? 무슨 일이 있었어? 민주랑 제일 친했던 것 아니었어?
그랬는데 이제 아니야. 아니 아빠, 그 폐건물 말이야. 여기 그냥 일반 병원 맞지? 정신병원 아니지?
그럼, 그럼. 아빠가 여기서 어릴 적부터 살았는걸. 아빠가 감기 걸렸을 때 거기서 진료도 받았는데.
겉봐. 걔가 거기 정신병원이었대. 뭐 밤이면 귀신 나오고 그런데.
귀신이라고? 음, 그럴지도 모르지. 너도 밤에 가서 한번 보렴. 정말 귀신이 나올지도 모르잖아.
아빠까지 왜 그래? 난 이미 다섯 살 때 산타 할아버지 없다는 거 바로 눈치챈 사람이야. 난 그런 거짓말하는 사람 보면 이해가 안 돼. 진짜 싫어. 우리 반 딴 애들도 가끔 하거든? 뭐 누구랑 사귀었네 어쩌네. 집에 뭐가 있네. 우리 집엔 금송아지가 있네. 이런 거짓말들 왜 해? 밥 먹고 할 짓들이 그리 없을까? 왜 그러나 몰라.
너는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애늙은이 같냐? 아빠보다 더 어른 같네. 그런 거짓말은 그냥 귀엽게 받아주면 안 되는 거냐?
싫어. 결국에는 자기 잘난 척 하려고 관심 끌려고 하는 거짓말들이잖아. 어그로 끄는 거 극혐이야. 진짜 실망이야. 빨리, 아빠 빨리 오라고. 게임하자. 나 심심해.
음, 이거 어쩌지? 오늘 아빠 좀 늦겠는데.
거짓말. 아빠도 거짓말하는 거지? 또 술 마시고 오려고? 세상 참 믿을 사람 없다. 다 거짓말쟁이들 뿐이야. 삭막한 세상이다, 정말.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에휴, 내가 이상한겨?
아니야. 정말이야. 대신 우리 딸, 아빠가 재밌는 이야기 들려줄게.
응? 뭔데?
너희 학교 가는 길 옆에 작은 논두렁길 있지?
응, 응, 있어. 그 길론 잘 안 가는데 난. 거기 길 안 좋아.
그 길로 쭉 가다 보면 넓은 호수가 하나 나오잖아.
아, 응, 알아.
그 호수에 동굴 있는 거 알고 있니?
동굴? 그 박쥐 나오는 거? 콤콤한 거?
그래, 그 동굴. 길 건너편에 있어서 평소엔 못 들어가. 호수 때문에. 근데 요즘 같은 날이면 호수가 얼지 않았을까?
헐, 대박순.
아빠가 너만 할 때 거기 자주 갔었거든.
그 동굴에 뭐가 있는데? 시즌 한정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밀의 동굴 그런 거네, 그거? 뭐 동물이 살아? 호랑이나 곰?
이놈아, 그런 동물이 거기서 어떻게 사냐? 걔들은 뭐 먹고 살으라고. 거기는 인어가 살아.
인어?
그래, 인어. 너도 알지?
장난쳐? 아빠도 뻥쟁이야? 세상에 인어가 어딨어. 내가 저학년이라고 놀려? 참네. 누가 그러는데 인어의 기원들은 듀공을 보고 인어라고 착각한 거래. 실제로 인어는 없댔어.
아빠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 산타클로스 사건 때 네 엄마한테 구박받으면서까지 아직도 그걸로 구박받지. 알지?
알지.
그래, 그래도 진실을 알려야 하니까. 너한테 없다고 말한 사람이 누구? 바로 아빠야. 아빠 못 믿어?
진짜로 인어가 있다고?
그럼 그 호수 지나가면서 이상한 기분 이런 거 느꼈을 텐데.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해봤어? 뭔가 신비롭게 생겼잖아, 그 호수가. 새벽에 가본 사람들은 다들 홀린 듯이 근처로 가지, 거기.
음, 그렇긴 한데.
평소 인어는 그 호수에 살고 있어. 그러다 겨울이 와서 추워지면 동굴 속에 몸을 숨기지. 아마 이거 아는 사람 아빠 말고는 없을 거다. 장담한다.
나 거기 가봐도 돼?
물론. 대신 조심히 놀아야 된다. 호수가 꽁꽁 얼지 않았으면 위험하니까 말이야.
응, 응.
다음 날.
오고 있어? 지금 가는 길이긴 한데 갑자기 무슨 인어 타령이야? 진짜라니까? 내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 아니, 그건 아닌데 이상하니까 그렇지. 인어가 그런 호수에 왜 사는데? 바다라면 모를까. 인어 세계관에서 구현이 불가능한 그런 거라고. 민물에 무슨 인어야? 바보잉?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병으로 그 사람이 죽은 거야. 그래서 여자도 슬픔을 참지 못하고 그 남자를 따라서 그대로 호수에 뛰어들었대. 근데 죽지 않고 인어가 되어버린 거지. 시, 시시해. 감성팔이 극혐. 그런 거 있었으면 소문 다 났지 이미. 야, 그러니까 희귀한 거라고. 이해를 못하냐 너는? 너만 특별히 알려주는 거야 그니까. 비밀인 건데 원래. 뭐래. 거짓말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너. 나 놀리냐? 일부러? 내가 넌 줄 아냐? 거짓말을 하게. 얼른 와. 확인해봤는데 걸어갈 수 있을 만큼 꽝꽝 얼었어. 응, 알았어. 거의 다 왔어.
잠시 후.
야, 밖에서 기다리고 있지? 뭐가 보여? 아니, 아직. 근데 이거 생각보다 엄청 깊다. 동굴이 음침해. 나가면 안 돼? 뭐 이상한 소리 났잖아. 너 진짜 못 들었어? 바람 소리였다니까? 아니라니까. 내가 분명 들었어. 여자 목소리였는데. 쫄보네, 쫄보야. 지가 같이 가자고 해놓고선 무섭다고 입구에 있겠다고 하고. 내가 언제 같이 들어가자 그랬냐? 그냥 인어가 사니까 구경시켜주려고 그런 거지. 야야, 근데 정말 끝까지 들어가 봐야 돼? 점점 추워지는데. 발 조심해. 울퉁불퉁해서 넘어지겠더라. 너 근데 안 무서워? 대단하다. 말했잖아. 난 귀신도 본 사람이라고. 어, 저기가 끝인가 보다. 잠깐만. 뭔가 있긴 있는데? 응? 뭐가 있어? 사람인가? 어? 잠깐만. 이거 휴대폰 끄고 들어가 봐야겠다. 야, 위험하잖아. 야, 네가 소리 지른 거야? 안에서 누가 비명 지른 것 같은데. 너지? 야, 무슨 일인데?
그날 밤.
무슨 전화를 이렇게 많이 했어? 아빠 오늘 출장 가서 못 받았어. 무슨 일 있는 거야?
아니, 아빠, 대박이야. 진짜 인어가 있었어.
어?
아빠가 말했잖아. 그 동굴에 인어가 산다고. 나 오늘 가봤어, 민주랑.
인어를 진짜로 봤어?
난 무서워서 못 들어가 봤는데 민주가 분명 봤댔어. 동굴 제일 끝에 도착했더니 어떤 여자가 앉아있더래. 거짓말하는 것 같진 않더라. 걔 놀래가지고 진짜 완전 얼굴 하얘져서 뛰쳐나왔거든. 신발이 하나 벗겨졌는데 무섭다고 그냥 집에 갔어.
그러냐? 그게 아직 있었구나.
그거?
어, 그거. 사실 아빠가 만든 거거든.
그거라니? 인어 말하는 거야?
그래. 호박 잘라다가 그 위에 옥수수 수염 붙이고 그렇게 해서 만든 거야. 멀리서 보면 정말 사람 같지?
진짜 인어가 아니라?
뭐 하나 말해줄까, 딸? 아빠가 너만 할 때 친구가 없었거든. 그래서 꾀를 냈지. 어떻게 하면 친구가 생기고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까? 하면서 생각을 해봤지.
그런데?
그래서 생각해낸 게 거짓말이야. 거짓말을 하면 뭐든 만들어내고 또래 친구들 호기심을 충족할 만한 모든 것들이 가능했어. 그리고 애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야. 거짓말은 내 마음대로니까. 얼마든지 부풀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인어도 거짓말인 거야?
그럼. 근데 날이 갈수록 애들이 내 거짓말을 안 믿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정말로 보여줄 필요가 있었어. 그래서 가짜 인어를 만들어 놓고 동굴로 들어가 보라고 한 거지.
치, 뭐야. 아빠도 완전 거짓말쟁이였네. 그것도 계획적인 거짓말쟁이.
근데 결국 친구들 중 한 명도 그 인어를 보지 못했어. 호수가 녹아버렸거든. 그리고 곧바로 졸업을 하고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 결국은 아빠가 한 거짓말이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서야 진짜가 되어버렸구나.
너무해. 어른이 거짓말이나 하고.
아니지. 아니야. 너가 그랬잖아. 민주가 너무 거짓말만 많이 해서 같이 놀기 싫다고.
응, 싫어. 근데 오늘 좀 용감해서 점수를 좀 주기로 했지.
민주는 그때 아빠랑 비슷해. 그런 거짓말을 너한테 해야만 했던 머리를 짜내서 들려준 이유는 바로 더 친해지고 싶어서일 거야. 아빠가 인어를 만들었듯이 말이야.
에? 진짜?
그럼. <laughs> 누군가를 정말 좋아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거지. 민주가 연지한테 무엇을 바라거나 물리적인 것을 요구한 적도 없지?
응, 그건 그런데. 그래도 돼? 거짓말은 나쁜 거잖아.
글쎄, 선의의 거짓말이랄까? 그 거짓말이 아니었다면 지금 연지도 세상에 없을지도 몰라.
왜?
아빠가 엄마 평생 행복하게 해준다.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 돈 많이 벌어준다. 평생 동화처럼 살게 해주겠다. 이렇게 엄마한테 거짓말을 했거든. 동화처럼 살고 있긴 하지. 동화 속에서 왕자님을 만나지 못한 신데렐라처럼 아빠 약속 지킨 건가?
네, 다음 입 벌고.
<laughs> 너는 너를 좋아해주는 그렇게까지 해서 함께 놀고 싶어하는 간절한 친구가 한 명 생긴 거야. 오히려 감사해야지.
음,
너도 그 친구가 좋다면 가끔 거짓말에 속아주는 척 해줘. 그 말이 거짓말이면 어떠냐? 서로 위하는 마음이 진짜면 진짜가 되는 거지. 그게 진짜 친구란다. 알았지?
이해 완료. 고마워요, 아빠. 인어는 조금 더 오래 살아있을 거야. 한참 뒤에도 다음에 내가 결혼해서 가정을 만들면 얘기해줄 테니까.
참 생각이 깊기도 하지, 우리 딸. 아빠도 우리 딸 덕분에 고마워. 엄마한테 거짓말쟁이 안 되도록 아빠 다시 일하러 가볼게요. 사랑해, 딸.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